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파워디렉터 17 버전에서 키프레임이라는 기능을 활용해서 독수리의 이미지의 움직임의 효과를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배경이 될 이미지를 1번 비디오 트랙으로 가져다 놓았고요. 자, 독수리의 이미지를 2번 트랙으로 1번 트랙에 있는 이미지와 동일한 위치로 가져다 놓겠습니다. 자, 그리고 독수리를 1번 트랙에 있는 이미지의 길이에 맞춰서 길이 설정을 진행을 했고요. 자, 첫 번째로는 독수리의 초록색 부분의 배경을 제거하기 위해서 크로마키 기능을 활용할 거고요. 두 번째는 독수리의 이동 경로를 지정해서 날아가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수정 작업을 하기 위해서 2번 트랙에 가 있는 독수리를 더블 클릭하겠습니다. 독수리를 더블 클릭하여 왼쪽에 속성 탭을 클릭하시게 되면 메뉴에 크로마키라고 하는 명령을 보실 수 있고요. 크로마키라고 하는 부분 앞에 삼각형 단추가 역삼각형이 되도록 클릭해 놓으시면 메뉴가 활성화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후에 크로마키 사용이라는 항목 앞에 있는 체크박스에 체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크로마키 영역에 있는 스포이드 버튼을 클릭해서 초록색이 있는 곳으로 오셔서 한 번만 클릭해 주시면 초록색이 제거되는 크로마키 적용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독수리에게 움직임의 경로를 주어서 독수리가 마치 날아가는 듯한 효과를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미리 보기 화면에 있는 시간 표시 막대에 재생 막대를 시작할 위치로 이동을 시킨 후에 위치 영역에 있는 키프레임 추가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마름모처럼 아이콘이 보일 거고요. 자, 이런 후에 독수리의 크기를 지정을 해서 독수리의 크기를 조절해서 독수리가 날아올 시작 위치에 이동을 시켜줍니다. 자, 그리고 일정 시간이 지난 상태에서 독수리가 어디쯤 왔으면 좋겠는지에 따른 그 시간대에 있는 시간 표시 막대에서 한번 클릭을 해주시면 재생 막대가 그 위치로 이동이 되고요. 재생 막대가 이동이 된 상태에서 독수리에게 마우스를 가져다 놓으시고 원하는 위치로 드래그를 하시게 되면 거기에 또 하나의 키프레임이 추가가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원하시는 시간 표시 막대, 재생 막대를 클릭해서 가져다 놓으시고 독수리의 움직임이 어느 만큼 왔으면 좋겠는지에 따라서 독수리를 이동시켜 주실 때 키프레임이 하나씩 추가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한 번 더 키프레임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원하는 위치로 옮겨 놓고요. 자, 마지막에 위치에는 독수리가 제일 왼쪽 화면으로 사라지도록 한번 키프레임을 지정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키프레임을 지정을 했고요. 키프레임에 따른 위치에 독수리가 제대로 움직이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자, 독수리를 한번 움직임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지 버튼을 누르시고 재생 막대가 가장 왼쪽의 시작 위치로 이동이 되면 재생 버튼을 누르셔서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지정해 놓은 키프레임에 맞춰서 독수리가 날아가는 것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원하는 위치가 되셨을 때, 자, 그리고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되고요. 만일에 세 번째 위치에서 움직임이 올바르지 않다라고 할 때는 세 번째 위치에 있는 키프레임을 클릭하시게 되면 그 위치로 독수리가 이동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독수리를 자, 세 번째 키프레임에서 어느 위치에 갔으면 좋겠는지 따라서 옮겨놔 주시면 재설정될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정지 버튼을 누르시면 재생막대가 시작 첫 위치로 이동이 되고요. 그때 재생 버튼을 누르셔서 움직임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대로 키프레임 설정이 잘 되었네요. 자, 그렇다면 아래쪽에 확인 버튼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 화면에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생막대를 시작 위치로 옮겨 놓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시작 버튼을 누르셔서 재생 버튼을 누르셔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자, 키프레임 설정하는 방법을 보았습니다. 지금까지 키프레임 설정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